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는 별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 라는 내용으로 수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수업을 해보니까 여러분이 지난 시간 내용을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지난 시간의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중요한 별빛은 어떻게 생겨나는 것일까 라는 내용으로 조금 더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공부할 때는 별빛이 어떻게 생겨나는 것일까 중에서 원시항성이 방출하면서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원시항성이 방출하는 에너지 그리고 별이 방출한 에너지, 이 두 가지를 구분하여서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간단하게 지난 시간 내용을 복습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한 거는 별의 생성 과정이었어요. 별의 생성 과정은 세 단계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제일 먼저 성간운 단계, 그리고 이 성간운이 수축해가지고 수축하고 회전해서 만들어지는 원시 항성 단계, 그리고 이 원시 항성이 계속 수축 회전해가지고 생기는 별의 단계, 이렇게 구분합니다. 넘어가기 전에 몇 가지 더 짚어보면 성간운의 경우에는 밀도가 높을수록 그리고 온도가 낮은 성간운일수록 수축하기가 쉬워서 별이 만들어지기 쉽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수축한 성간운은 회전하기 때문에 결국 납작한 원반 모양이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별이라고 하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시작되면서부터 우리가 원시항성과 구별하여 별이라고 한다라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별의 생성 과정에서 별의 에너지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간운에서 원시항성이 되고 별이 되기 직전까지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중력 수축 에너지가 있고, 두 번째, 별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소 핵 융합 에너지가 있다. 이 두 가지 에너지 각각을 이제 살펴보면 먼저 중력 수축 에너지입니다. 중력 수축 에너지란 성간운이나 아직 충분히 수축하지 않은 원시 항성이 수축하면서 계속 크기가 작아지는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가 중력 수축 에너지입니다.
중력으로 인한 수축이다 라고 함은 지난 시간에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살펴봤었잖아요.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처음에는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낙하하는 동안 운동에너지로 바뀌고 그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 성간운이 또는 원시항성이 수축하는 것은 성간 물질이 중심으로 떨어지면서 낙하하는 것과 같고, 성간 물질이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가 결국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데 이 열 에너지가 바로 중력 수축 에너지인 것입니다. 자, 이때 발생한 중력 수축 에너지, 열 에너지는 두 가지 방법으로 쓰여요. 일부는 이렇게 그림에서 보다시피 바깥쪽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바깥쪽으로 방출하는 이 에너지는 주로 적외선의 형태로 방출되고, 그리고 일부는 중심에 남아가지고 중심에 갇혀서 내부 온도를 높이는 데 이용이 돼요. 자, 다시 정리하면 중력 수축 에너지는 중력 수축이 진행되는 성간운이나 원시항성의 단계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수소 핵융합 에너지는 자, 중력 수축 에너지의 발생으로 내부 온도가, 원시항성의 내부 온도가 1000만 도 정도에 도달했다. 이러면은 수소 원자핵이 헬륨 원자핵으로 융합됩니다. 이때 발생하는 에너지가 수소 핵융합 에너지인 거죠. 더 자세하게 살펴봅시다. 우리가 아는 수소 원자는 중심에 원자핵, 양성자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원자핵이 있고 바깥쪽을 전자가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별의 내부에서는 온도가 너무 높아서 이 전자가 원자핵에 붙들려 있지를 못해요. 그래서 전자가 탈출을 합니다. 그러면 원자핵 따로 전자 따로 따로따로 분포가 되는데 별 내부에서 1000만 도 정도나 되는 그런 높은 온도의 별 내부에서는 모든 입자들이 원자 상태로 있지 못하고 원자핵 따로 전자 따로 이렇게 분포하는데 이런 상태를 플라즈마 상태라고 해요. 별 내부는 모두 플라즈마 상태인 거죠. 자, 별 내부에 원자핵이 이제 이 양성자로 구성된 원자핵이 수소 원자핵이죠. 수소 원자핵이 이제 여러 개 있는 그런 상태에서 수소 원자핵 4개가 한 개의 헬륨 원자핵으로 이 변하는 이런 과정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플러스 입자, 플러스 입자, 플러스 입자, 플러스 입자. 이 플러스 입자, 전기적으로 플러스 입자가 서로 가까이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밀쳐내죠. 그러니까 이 서로 밀쳐내는 이 척력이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융합돼서 한 개의 덩어리를 이루는 거죠. 핵융합 반응. 자, 그러면 서로 밀쳐내는 이 척력을 이겨내고 한 덩어리로 만들려면 어마어마한 압력이 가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압력이란 1000만 도 정도에 도달했을 때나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높은 압력을 이야기해요. 별의 내부에서 가능한 압력이에요. 이 과정에서 4개의 수소 원자핵과 1개의 헬륨 원자핵이 이렇게 반응에 참여하는데, 이때 4개의 수소 원자핵 질량과 1개의 헬륨 원자핵 질량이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중학교 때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수소 핵융합 반응은 질량이 보존되지 않는 반응이에요. 그러면 수소 원자핵, 4개의 수소 원자핵 질량이, 4개의 이 수소 원자핵 질량이 1개 헬륨 원자핵 질량보다 조금 커요. 그러니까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나면 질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그 줄어든 질량이 어떻게 되나? 이 줄어든 질량, 줄어든 만큼의 질량, 이것이 바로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량이 반응이 일어나고 나면 핵융합이 진행되고 나면 질량이 줄어드는데 그 줄어든 질량만큼의 물질이 결국 에너지로 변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수소 핵융합 반응을 간단하게 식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식을 보면 4개의 수소 원자핵이 한꺼번에 합쳐져 가지고 헬륨 원자핵이 되면서 에너지가 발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보듯이 요 빨갛게 표시된 게 수소 원자핵이에요. 수소 원자핵, 수소 원자핵 여기 4개가 있죠. 근데 사실 이 4개는 마지막에 헬륨 원자핵으로 변하려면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순차적으로 여러 가지 단계, 여러 단계를 거쳐가지고 핵융합이 진행되는 거예요.
자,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별은 어떤 원시항성 또는 별은 어떤 변화를 가지게 되냐면 핵융합 반응 결과 에너지가 급격하게 발생을 하고 이 에너지는 내부 온도를 또 높이고 내부 온도가 높아지면 내부 압력이 또 더 커지게 됩니다. 내부 압력은 바깥쪽으로 밀어내려는 밀치는 힘을 만들어요. 자꾸자꾸 이 힘이 바깥쪽으로 밀어내려는 힘이 커지다 보니까 결국은 중력과 같아지는 단계에 도달하고 중력과 크기가 같아진다면 이거는 더 이상 중력이 더 우세하지 않으니까 중력에 의해서 수축하는 일이 없어지겠죠. 결국 크기가 더 이상 줄지 않고 크기가 변하지 않는 안정한 상태에 도달하고 이 안정한 상태에 도달한 순간부터를 우리가 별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시작되는 순간, 그 다음에 크기가 변하지 않는 안정한 단계, 이 상태를 우리가 원시항성과 구분하여 별이라고 부르게 되고, 그 다음에 특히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이 단계의 별을 주계열성이라고 해요. 사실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별 내부에서 수소 핵융합 이외에 다시 헬륨 핵융합 반응, 탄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상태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데, 지금 오늘 이번 시간에 배우는 것처럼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단계의 별을 주계열성이라고 한다는 거, 그것도 기억해 둡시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오늘의 내용, 별의 에너지원은 두 가지가 있다. 중력 수축 에너지와 수소 핵융합 에너지이다. 중력 수축 에너지는 성간운이나 원시항성이 수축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이고, 그리고 중력 수축 에너지가 계속 공급되면서 내부 에너지가 1000만 도에 도달하면 수소가 연소되면서 새로운 에너지원이 생기는데 그것이 바로 수소 핵융합 에너지이고, 수소 핵융합 에너지가 발생하는 순간부터를 우리가 원시항성과 구분하여 별이라고 부르게 된다 라는 내용까지 오늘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